시바이누 홀더 여러분, 지금 들으실 이야기가 놀라우실 수 있는데요. 앞으로 우리가 시바이누 코인을 이용해 음악을 만들고 듣고 심지어 돈을 벌 수 있는 시대가 오고 있습니다. 이번 소식은 다름 아닌 시바이누와 글로벌 음악 메타 프로젝트 소노러스의 파트너십 이야기인데요. 음악 스트리밍으로 코인을 얻고 저작권료로 지급된 시바이누 토큰이 소각되는 이 시스템, 이게 얼마나 큰 일인지 감이 오시나요? 이건 단순히 음악과 블록체인이 결합된 게 아닙니다. 지금부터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그리고 영상 끝부분에는 요즘 같은 코인 불장에 작은 돈으로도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에 대한 설명도 있으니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해주세요. 이번 파트너십의 핵심은 바로 소노뮤직 앱인데요. 이 플랫폼에서 사용자는 음악을 올리거나 스트리밍하면서 시바이누와 소노러스 코인을 동시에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예술 창작자와 청취자가 모두 보상을 받는 시스템으로 개발 중이라고 하는데요. 이게 끝이 아닙니다. 음악의 저작권료로 지급되는 시바이누 토큰이 본 시바이누 블록체인에서 소각된다고 하는데 이건 무슨 의미일까요? 그렇죠. 유통량이 줄어들게 되면서 시바이누의 가치가 상승할 가능성이 극대화된다는 뜻입니다. 시바이누 홀더 여러분, 이건 정말 대형 호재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그럼 이제 소노러스라는 프로젝트에 대해 조금 더 깊이 들어가 볼까요? 소노러스는 해시키 그룹과 글로벌 벤처 캐피털들이 투자한 음악 메타 프로젝트인데요. 이들이 꿈꾸는 건 단순히 음악을 만드는 게 아닙니다. 음악을 블록체인과 결합해 진정한 탈중앙화 음악 플랫폼을 만드는 것인데요. 이 프로젝트의 중심에는 비트민트 에이아이라는 혁신적인 도구가 있습니다. 누구나 에이아이를 이용해 음악을 제작할 수 있는데 만든 음악은 엔에프티로 토큰화되거나 커뮤니티에서 공유되기도 하고요. 창작자가 이렇게 얻은 수익은 소노러스 생태계에서 강력한 동력을 만들어내게 됩니다. 그리고 소노러스 생태계를 지탱하는 중요한 축이 하나 있는데요. 바로 디제이 노드입니다. 디제이 노드란 소노러스의 핵심 구성 요소로 음악의 발굴과 홍보에 참여할 수 있는 노드인데, 노드 보유자는 매일 소노러스 코인인 에스엔에스 토큰을 보상으로 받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디제이 노드가 총 오만 개로 한정되어 있으며 수량이 줄수록 가격이 올라가는 구조라는 건데요. 이미 많은 사람들이 디제이 노드를 구매했고 이를 통해 생태계가 더욱 활성화되고 있다고 하니 이건 정말 잘 설계된 시스템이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제 우리가 생각해봐야 할 건 이겁니다. 왜 소노러스와 시바이누가 손을 잡았을까요? 답은 간단한데요. 시바이누의 일 달러 달성을 위한 초석을 놓기 위함인데, 음악을 통해 지속적으로 시바이누를 소각시키는 시스템은 토큰의 희소성을 극대화합니다. 이러한 파트너십은 단순히 암호화폐 시장의 거래량을 늘리는 걸 넘어 음악과 블록체인이 결합된 새로운 패러다임을 열어갈 겁니다. 이 혁신이 얼마나 시장에 큰 변화를 가져올지는 앞으로 지켜봐야겠지만, 한 가지 확실한 건 시바이누와 소노러스 모두에게 엄청난 호재가 될 거라는 점인데요. 저는 단언컨대 이번 호재는 시바이누를 지금과는 전혀 다른 차원으로 끌어올릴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바로 우리가 꿈꾸던 일 달러입니다. 시바이누의 일 달러 시대는 단순히 가능성이 아니라 이제 현실적인 목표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불장이 오면 가장 급등하고 가장 상승률이 높은 코인이 무엇인지 알고 계신가요? 바로 밈코인 섹터인데요.
여러분들도 아주 잘 알고 계시는 코인 중 하나인 페페코인도 초창기 이십삼 년도에 오 일 동안만 백만 프로, 한 달 동안은 오백만 프로 상승한 코인인 것은 아시나요? 그래서 코인 투자로 빠른 경제적 자유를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절대 밈코인을 무시해서는 안 된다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건데요. 저는 유튜브 방송을 시작하기 이전인 이천십칠 년부터 본격적으로 코인 거래를 해왔던 사람인데, 사실 저는 평소에 국내 거래소보다는 해외 시장에 더 많은 초점을 두고 있는데요. 처음 코인 시장에 들어섰을 때 아마 저와 같은 고민을 하신 분들도 많으셨을 거예요. 국내 거래소에는 이미 큰 손들이 많이 몰려 있어서 작은 자본으로 높은 수익을 내기엔 한계가 있다고 느꼈기 때문이죠. 그래서 저는 해외 거래소로 눈을 돌렸습니다. 처음에 적응하는데 시간이 좀 걸렸지만 곧바로 가능성을 느낄 수 있었는데요. 그래서 해외 거래소와 탈중앙화 거래소, 그리고 디파이에 대한 연구와 투자를 통해 기회를 찾고 있었습니다. 제가 가장 처음으로 경험했던 성공적인 사례를 하나 들려드릴 건데요. 이천십구 년 초에 해외 거래소에서 저평가된 코인 몇 가지를 발견했는데 그중 한 코인이 유독 눈에 띄었어요. 아무도 주목하지 않던 그 코인을 서칭하다 보니 개발진이 탄탄하고 특정 국가에서 꽤 유망한 파트너십을 맺고 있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그 코인을 저는 조금씩 모으기 시작했는데요. 그러다 몇 개월 뒤 이 코인이 한국 거래소에 상장되었고 일주일도 안 되는 시간 동안 가격이 수십 배나 뛰었어요. 처음엔 긴가민가 했지만 이 경험을 통해 해외 시장에서 미리 선점하는 전략의 가능성을 확신하게 됐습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코인의 가치가 최저가일 때 선매수를 해두는 것이 핵심인데, 그러기 위해서는 충분한 정보와 데이터 분석 능력이 필요하죠. 저는 매일 새벽까지 전 세계에서 쏟아져 나오는 코인 정보를 정리하고 분석했는데요. 이게 솔직히 말씀드리면 쉽지 않은 작업이지만 남들보다 앞서 나가기 위해선 꼭 필요한 과정이었어요. 제가 늘 강조하는 게 있는데 바로 정보가 곧 기회라는 겁니다. 보통 사람들이 알기 힘든 정보를 먼저 접하고 그걸 바탕으로 선점을 해야 높은 수익을 낼 수 있기 때문에 저는 해외 포럼이나 다양한 커뮤니티 사이트를 끊임없이 탐색합니다. 제가 한 번은 굉장히 신기하고도 운이 좋았던 경험을 한 적이 있는데 그 이야기도 여러분들께 들려드릴게요. 요즘에 특히 밈코인이 주목받고 있는 건 다들 잘 아실 텐데요. 하루에도 수백 개의 밈코인이 새롭게 생겨나고 또 금방 사라지기도 하죠. 밈코인은 다른 코인들과는 달리 큰 기술적 가치나 실용성을 내세우기보다는 재미와 유행을 주제로 삼습니다. 하지만 그만큼 투자자들에게 폭발적인 수익을 줄 가능성도 큰데요. 리스크가 있는 만큼 신중해야 하지만 빠르게 대응할 수 있다면 큰 기회를 잡을 수 있는 게 바로 밈코인이에요. 제가 어느 날 이 밈코인 세력방에 들어가게 된 건 사실 우연이라고 하기엔 기이한 경험이었는데요. 어느 날 평소처럼 해외 포럼들을 돌아다니던 중이었는데 저는 코인 시장에 관한 정보를 얻기 위해 특히 익명성이 강한 해외 포럼들을 자주 탐색합니다. 국내에서는 접하기 힘든 정보가 아주 가끔씩 드러나기 때문이죠. 그날도 다양한 해외 포럼에서 코인 정보를 찾고 있었는데 저에게 눈에 띄는 게시글이 하나 있었습니다. 처음엔 단순한 스팸성 글인 줄 알았어요. 포럼 게시글 주제는 블록체인 고급 정보였고 중국어로 가득 채워진 긴 글이었는데 저는 중국어를 잘 알지 못해서 처음엔 그냥 넘기려 했습니다. 하지만 왠지 모르게 자꾸만 눈길이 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번역기를 돌려가며 천천히 그 글을 읽어보기 시작했는데요. 글은 대부분 무슨 말인지 알 수 없는 내용들로 가득 차 있었는데 한 문장 한 문장 천천히 번역해보니 무언가 감춰져 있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그런 식으로 한참을 읽어 내려가다 보니 글의 끝부분에 아주 작고 눈에 잘 띄지 않는 링크 하나가 붙어 있었습니다. 별 생각 없이 클릭할 수도 있었지만 혹시나 해킹 사이트일까봐 조금 망설여지기도 했어요. 하지만 제 직감이 뭔지 모르게 꼭 눌러봐야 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접속을 해봤는데요. 그곳이 바로 제가 원하던 텔레그램 세력방이었던 거죠. 이 방에 들어서는 순간 마치 비밀스러운 거래가 이루어지는 방에 발을 들인 느낌이었습니다. 그 방은 그냥 단순한 정보방이 아니었어요. 여기선 방금 막 생겨난 밈코인들을 개발자 추적 프로그램으로 분석해 미리 선매수하는 사람들이 모여 있었는데요. 이들은 아주 저렴한 가격에 코인을 매수해 그 코인이 거래소에 상장된 후에 높은 수익률을 목표로 삼고 있었어요. 이 방의 멤버들은 수익률이 기본 천 퍼센트대부터 최대 삼만 퍼센트대까지 코인의 시세가 오르는 순간을 기다리며 매도를 준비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이렇게 철저하게 기회를 노리는 사람들 사이에 제가 들어와 있다는 사실이 아직도 실감나지 않았는데요. 처음엔 아무나 들어올 수 있는 방인 줄 알았는데 며칠 지나지 않아 이 방은 신규 멤버를 받지 않겠다고 관리자가 선언을 하며 비밀방으로 전환되었습니다. 현재는 저와 같이 미리 들어온 소수의 멤버들만이 그 방에 남아있는 상태인데요. 저는 그 방에서 전 세계 트레이더들이 공유하는 고급 정보를 매일같이 얻을 수 있었고, 이 정보들이 실제로 엄청난 수익을 가져다 주고 있다는 사실에 다시금 놀랐는데요. 저는 이 경험을 저희 채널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님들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그 방에서 얻는 정보를 혼자만 알고 있기보다는 이 방송을 통해 함께 나누고 싶어요. 이제 혼자서 성공하는 것보다는 구독자님들과 함께 동반 성공의 길을 걷고 싶다는 생각이 큰데요. 참고로 앞으로 문의 주시는 모든 분들께 계속적으로 정보를 드린다고는 말씀드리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제 영상을 통하여 빠르게 문의 주신 분들께만 한시적으로 공개해드릴 예정이고요. 저도 이미 경제적으로 어느 정도 여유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제 주변 사람들과 그리고 이 방송을 듣는 구독자님들과 함께 이 기회를 나누고 싶습니다. 일단 종목 공유 전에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댓글에 구독이라는 메시지 하나 남겨주시고요. 상단에 표기되는 제 개인 번호로 구독 완료라고 메시지 남겨주신다면 순차적으로 확인되는 대로 종목 공유드릴 예정입니다. 아시다시피 저희 채널 구독자님들과 정보 요청해주시는 분들이 많기에 종목을 답장드리는 데까지 수일이 소요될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구독자님들께서 넓은 마음으로 양해해 주신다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도 저처럼 하루하루 조금씩 코인의 기회를 탐색하고 싶지 않으신가요? 저는 앞으로 이 방송을 통해 이 텔레그램 방에서 얻은 정보들을 가능한 한 많이 공개할 예정입니다. 단순히 이 정보를 여러분께 공개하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제가 직접 경험하고 분석한 내용들을 바탕으로 여러분께도 실질적인 도움이 될 수 있는 정보들을 제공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실제로 얼마 전에도 이 텔레그램 방에서 얻은 정보를 바탕으로 한 밈코인을 선매수했는데 무려 수십 배 이상의 수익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물론 항상 성공할 수 있는 것은 아니지만 이런 정보를 바탕으로 전략을 세우고 꾸준히 도전하는 것이 성공으로 가는 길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